안녕하세요. 상희꽃사랑꾼입니다. 오늘 제가 마트에 갔다 오는 길에 조인폴리아를 들렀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콴탕메이라는 여기 리갈 제라늄 요 아이를 세일을 하더라고요. 팔다가 조금 꽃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은 50%로 싸게 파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이게 원래 18,000원이에요. 18,000원인데 9,000원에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꽃이 진 아이들은 제가 잘라버리고 괜찮은 꽃들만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이쪽에 위쪽 부분은 다 잘라놨어요. 꽃을. 9,000원에 샀으면 싸게 산 거죠. 이렇게 꽃이 참 예뻐요. 요새 리갈계 제라늄들이 꽃을 참 잘 피워주고요. 물도 좋아해요. 물도 참 좋아한답니다. 노랗게 생긴 애들은 이미 안 좋은 애들이니까 이렇게 따버리고 다시 순을 받아서 예쁘게 키워봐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요 아이는 3,500원 주고 한 포트 사다가 여기 지금 여기다 심어줬습니다. 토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래갖고 저희 집에 지금 제라늄, 이 리갈 제라늄계 시리즈로 지금 모으는 중이랍니다.
요 아이는 3,500원. 요 아이는 로벨리아입니다. 보라색 로벨리아. 요 아이는 제가 2,800원 주고 데려와서 여기 토분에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요거 이름이 맥시멈이래네요. 맥시멈. 이거 마가렛인데 맥시멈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꽃 색상이 여기 이렇게 노랗게도 피고요. 또 이렇게 주황색으로도 핍니다. 그래서 하나 데리고 왔어요. 요 아이도 2,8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30% 세일해 가지고 이렇게 싸게 팝니다. 요 아이는 막실라리아 미니종인데요. 이렇게 노랗게 꽃이 핍니다. 저번에 갔을 때 요 아이 7,000원씩 팔더라고요. 7,000원씩 파는데 요번에 세일해 가지고 4,000원에 팔았어요. 지금 꽃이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몽오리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이제 새싹도 나고 있습니다. 여기 사계국화도 좀 팔다가 좀 처지는 애들을 1,000원씩 팔으셨어요. 그래서 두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정원에 심었답니다. 이렇게 꽃이 피려고 이렇게 꽃몽울이 이렇게 졌습니다. 이렇게 두 포트 사다가 정원에다 심어 주었고요.
요 아이 1,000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1,000원에 데려와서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분갈이를 해서 놔뒀더니 엊그제 비를 흠뻑 맞고 얘는 지금 꽃망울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같이 1,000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꽃망울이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착하게 주고 데리고 왔죠. 노지에서 빛도 많이 쬐고 하라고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뱀무, 빨간색 뱀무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싸게 데려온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